내가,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십삼 일에 금요일 할 때 내가 사람 말을 하는 것보다 동물 소리를 냈을 때 시청자 더 많은 것 같아. 기분 탓 아니고 싫어하는 것 같거든요. 내가 동물 소리를 내면은 좀 더 즐거워하는 것 같더라고. 그럼
위층에 위층에 라디오 라디오 그 아 무전기 무전기.
라디오를 켜.
워키토키.
라디오를 켜.
어, 가스다. 가스 가스 가스.
칼질을 먹었어.
빨리 빨리 방독면 착용하세요, 여러분. 가스 가스 가스.
개 싫어. 어, 빵봉지 칼로 후려치면 스턴 걸리나요?
빵봉지는 면역이 없잖아, 그거. 두 대 치면 스턴 거.
뒤졌다. 빵봉지 찢어버린다.
<laughs>
이 구역의 스프레이 내가 다 먹는다.
어, 저 제이슨 만나면 좀 시끄러워질 거니까 다들 볼륨에 주의하세요.
아, 좋은데요? 하이.
입에서 에너지 파나가요?
어, 이거 도널드도 올 거예요.
<laughs>
나도 마체테 들어야겠다.
나 후라이팬으로 때려야지.
어, 저희 저, 저, 그 medikit 하나만 빌려주실 분.
저 두 개 있습니다. 돼지라서 많이.
가자.
어?
제이슨 어딨어? 제이슨.
어, 스프레이가 하나 더 있어요?
제이슨 어딨어?
어, 저분 저분 뭐 하시지? 창문 그냥 뛰어 넘으시는데. <laughs>
Where is Jason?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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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It's showtime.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
Where are you?
어, 여기 있네.
제이슨, come out.
Let's go.
제이슨, 어 저기 있다.
오케이, 맞췄.
오 씨와.
마체테 강력하다.
어, 다음 이 시간에 봬요, 여러분.
일단은 다음은 이제 토미, 토미 불렀나? 토미 불렀어요? 스웨터도 먹어야 되고.
아니, 아직, 아직 안 불러.
토미, 토미 아직 못 불렀어. 스웨터는 내가 먹을 테니까 토미 불러줘요.
저, 저 토미 부르러 갈게요. 집 찾아볼게요, 한번.
오케이. I, I got it.
오케이, 폭주. This is my house, 제이슨.
Oh. I'm find Jason home.
Guys, call the, call the Tommy.
Hurry. Oh, holy
We
나한테 어그로.
fuck.
took off Jason's mask.
Hey. Hey, somebody help me. Jason home. 어, 입구에 더 세게.
<laughs>
Okay, you got it? Please help me. Uh, this
나 근데 스프레이가 없는데 나는.
어, shift, shift.
this home is 지옥.
어.
아, 여기 끌고 오면 어떡해? <laughs> 여기 끌고 오면 어떡해?
아, 이거 도망가다 보니까 여기가 집이네요. 어, 뭐 trap이 많은데?
에, 세 개, 제가 말했잖아요, 세 개.
토미 불렀어요. 토미 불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한번 빼야겠다.
아!
어, 뭐야, spawn 안 먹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 벌었어, 시간 벌었어.
야, 야, 다, 다, 다 도와주러 갑시다, 여러분.
일단 여기서 벗어나야지 뭐 시간을 끌든가 말든가지.
두 명밖에 없는데 한 분 어디 갔지?
무기가 없어, 지금.
총 들고 갈게요, 총. 아주 그냥 죽여버리는 거야.
오케이, 제이슨 온다.
아, 괜찮다.
He is coming.
저분, 저분이 토미 되겠네. 저분이 토미 되겠네. 됐네. 됐다, 됐어.
He is coming.
Jason, my boy, where are you? What are you doing? Jason, come here. What are you doing? Jason. 아, 제이슨 못생겼다.
어, 누가 밟아야 될 것 같아. 나, 나 가서 밟을게요.
그래요, 여기서 어그로
네네.
일단 뭐 밟아놔야 뭐 누가 들어가도 들어갈 거 아니야.
끌게요. 오케이, 어그로, 어그로, 스턴.
우후! 아, 이 변손가, 이거?
여기서 어그로,
아우, 씨.
밟아요.
여기서 어그로 끌어줘야 돼.
어, 제이슨, don't, don't, please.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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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가요.
조심해, 조심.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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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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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 빨리 들어가 도, 도와줘야겠는데?
어, 일단 스웨터 안 먹었어요, 일단. 걱정 마요. 아, 일단, 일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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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스웨터 안 먹었거든요, 일단. 혹시 죽을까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 더러운 새끼, 이거.
제이슨 얘는 지금 생존을 하고 있어.
후! 후후!
제이슨 많이 화나는데?
후후! 후후! 후후!
<laughs> 존나 웃겨, 씨.
후후! 후후! 후후!
Fuck you!
아, 들어가서 각 보긴 봐야 되는데 이거.
어, 이거, 이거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예, 빠, 빠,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Back up, back up, back.
적 산발적 포격.
살려줘요.
살 수 있어요.
Goodbye.
돼요.
저 칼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Goodbye, brother.
아, 지금 스웨터 먹으면 되겠다. 나 지금 되게 멀리 왔거든요, 얘 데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오케이.
제이슨, your sweater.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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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제이슨, your sweater, sweater, 제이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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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잠깐만.
나는 사실 미끼였다, 이 멍청한 제이슨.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오십 퍼센트. 오케이, 일단 집으로 들어갑시다.
어, 십 퍼센트.
모든 준비됐다. 오케이, 토미 나온다.
오케이, 토미.
야, 제이슨 우리 쪽, 우리 쪽 보고 오고 있거든요.
텔레포트.
제이슨?
네, 보았어요, 봤어요. 큰집 가자, 큰집. 문 아직 안 뚫려있네. 왔다, 왔다.
여기 토미까지 같이 보이면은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야, 한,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토미 오면.
Why won't you fucking die?
이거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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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아이고, 이제 신집에서 이제 왔구먼요.
손 안 걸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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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와 와 와 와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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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세요, 제이슨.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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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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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왔어요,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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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바로 겁니다.
신집에서.
바로 걸게요. 바로 겁니다.
레이시, 투,
Let's go! 어, 뭐야?
Mother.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래.
도끼, 맞췄지, 맞췄지?
아니, 그 내구도 다 된 거 한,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다. 아니, 뭔 버그야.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도망가, 도망가, 그만 때려.
자, 다음 비책은 뭡니까?
아따, 몸 버그요.
다음 비책. 다음 우리 살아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두 발로 걸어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퓨즈를 누가 먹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경찰.
아이, 아이 소리.
토미가 시간 끌 동안 우리는 자동차를 어 누가 길을 어, 뭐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퓨즈 고쳤다.
먹었거든요.
퓨즈 고쳤다. 개 무서워서. 제이슨 무릎 꿇고 나한테 기어오는데 엄청 무서웠다. 보셨어요? 거의 영화의 한 장면이었어.
네, 봤어요.
바지에 지려버렸잖아.
오, nice.
Hey, I get the gas. We going. We go to the car.
차 열쇠 가지고 올게요.
Yes, I got it. We going blue car. Where is blue car?
Main house일걸요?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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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No, no. Yes, I see them.
Is
Oh, that's 깜놀.
하십시오.
A person?
어, 없다, trap 없다.
빡빡 빡빡빡빡 빡빡빡빡. Ow! Shit, the fuck? I got it.
Think put that on right.
Let's go together. 먼저 갈게요. 아, 아, 뭐야? 아, 아, 까비.
Who is that?
Hey, get in the car.
My God, I can't look.
Come on, hurry up, bro.
Get in the car. 어, 서바이버님 당신 인생 진짜 저희는 꼭 살아나가도록 하죠.
까까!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어어. 잠깐 쉬어가는 휴게소.
어,
It worked. It actually worked.
내 남은 건 시프트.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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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님들, 님들 그거 알아요? 아까 그거 너무 버그였어.
<laughs> 너무
버그
네, 아까 아까웠어.
까비 까비.
버그만 아니었으면 잡는 건데.
어, 근데 재밌었어요 그래도.
Mommy is proud of you, Jason.
아, S 에스지제이님 moving이 장난 아니던데? 약 올리는 게 장난 아니던데?
그러게요.
그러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죠.
와, 저 moving 장난 아니던데.
야근님 어서 오세요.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어.